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자, 여러분은 지금 얼티밋 프리스비 동아리, 얼티밋 프리스비 동아리 어, 영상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자, 얼티밋 프리스비 동아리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이 동아리가 어떤 동아리인지에 대해서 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찾아봤을 텐데, 어, 대부분 학생들은 어, 밀려서 배드민턴 동아리, 축구 동아리 이런 데 밀려서 어, 선택한 학생들도 없지 않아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하는 이 동아리 얼티밋 프리스비는 음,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서 아마도 어, 계속 듣고 싶은, 또 이걸로 취미 생활을 갖고 싶은 학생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아마 어, 플라잉 디스크라는 걸 배웠을 거예요. 어, 그때 요 디스크가 아닌 어, 주변이 고무로 되어 있고 약간 불투명한, 투명함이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어, 디스크를 사용을 했는데, 아, 그게 이제 스피드 디스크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빠르게 나가는, 빠르게 나가고 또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디스크인데, 어, 실제로 얼티밋에서는 이런 디스크를 써요. 한 지름이 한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디스크를 사용을 하고, 무게는 한 백육십 그램 정도 되는 요 하얀색 디스크를 사용을 합니다. 물론 색깔은 다양하게 있을 수 있고 디자인도 다양하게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 플라잉 디스크 종목 중에서는 상당히 큰 규모의 그런 디스크를 사용을 하고 두께감도 생각보다 있습니다. 자, 이게 어, 얼티밋 디스크에 사용하는 어, 디스크, 어, 현재 제가 갖고 있고, 제가 요거를 어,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아마 학교에 어, 배치가 되면 음, 여러분들 실제 수업 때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얼티밋이라고 하는 거 지금부터 간단하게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할 거예요. 어, 영상은 제가 만든 영상은 아니에요. 왜냐면 게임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잠시 보시고 나서 다시 어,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틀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죠? 자, 어떻습니까? 상당히 재밌어 보이죠? 물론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규칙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규칙은 사실 축구보다도 간단하고 농구보단 더 간단하고 뭐 야구는 너무 어렵고, 그쵸? 굉장히 쉬운 규칙을 가지고 있고 용구도 간단합니다. 그 영상 속에 보면 디스크 하나, 그 다음에 간혹 꽃갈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어, 위치를 알려주는, 라인을 알려주는 꽃갈 또는 그냥 라인, 그리고 상대팀과 우리 팀을 구별할 수 있는 팀조끼 내지는 비슷한 계열의 유니폼, 이게 다예요. 이 디스크 하나에 여러분들은 목숨 걸고 뛰어다니면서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얼티밋 디스크 어, 잡는 법부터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잡는 법. 자, 우리가 배드민턴을 배우던 테니스를 배우던 탁구를 배우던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용구를 어떻게 쥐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디스크는 여러분들이 아마도 이 학년 때 배웠기 때문에 쥐어서 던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어, 거리낌이 없을 거예요. 어려움이 없을 텐데, 자, 좀 더 잘 던지기 위한, 그리고 요 디스크는 처음 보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요 디스크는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가까이 갈게요. 자, 일단 요 디스크는 하얀색이면서 요런 모습을 띠고 있지만 잘 보면 주변에 빗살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잘 보일지 모르지만 빗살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빗살무늬는 사실 뭐 크게 의도가 있는 건 아닌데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상당히 어, 여러분들이 이런 걸 쥘 때 그립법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요. 왜냐면 내가 어디를 쥐고 던지는 게 가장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빗살무늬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빗살무늬는 엄지손가락에 위치할 거예요. 자, 지금 요 말을 하기 전에 지금부터 하는 건 백핸드입니다. 백핸드. 우리가 백핸드라고 하면 어떤 거예요? 라켓 스포츠에서는 라켓을 쥐고 이건 포핸드, 이건 백핸드, 그쵸? 몸 안쪽에서 들어오는 거, 이런 건 백핸드입니다. 그쵸? 이걸 백핸드라고 하는데 대부분 백핸드가 포핸드보다 어려워요. 그런데 플라잉 디스크는 백핸드가 가장 기본입니다. 백핸드가. 물론 어, 플라잉 디스크로 포핸드를 어떻게 던져? 포핸드를 이렇게 던져? 있습니다. 포핸드도. 그럼 포핸드 좀 이따 알려드리고, 백핸드부터 보면 백핸드는 이렇게 던지는 게 백핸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백핸드는 많이 연습을 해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알 수 있을 거예요. 평행으로 던진다. 아마 작년에도 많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받았을 텐데, 백핸드 쥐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디스크는 생각보다 넓어요. 그쵸? 가장 크다 그랬어요, 디스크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쥐었을 때 이것이 펄렁펄렁 무게중심이 흔들려서 떨어지거나 또 너무 힘을 줘서 올라가거나 하면 디스크를 정확히 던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디스크를 쥐고 났을 때 이것이 흔들림이 없는 정도 수준까지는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가장 이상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디스크를 평행으로 둡니다. 왼손에. 그리고 자기가 사용하는 손 오른손. 물론 왼손잡이는 반대로 쥐고 있겠죠. 자, 오른손으로 던질 거니까 자, 오른손을 이렇게 해서 악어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그대로 엄지손가락 위로 가게 해서 그대로 꽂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손 접히는 요 지문, 어, 손바닥에 있는 요, 지, 요 부분, 접히는 부분이 이렇게 딱 맞을 거예요. 그 상태로 그냥 쥐어보세요. 이렇게 되죠. 아, 이렇게 던지는 거구나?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서 밑에 손부터 보겠습니다. 밑에 손은 그대로 말아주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안쪽으로 홈이 있어요. 그 부분을 이렇게 말아지는데, 어, 이 겉에 부분, 요 겉에 부분하고 요 안쪽 면하고 만나는 모서리 부분이 있어요. 안쪽 모서리 부분. 그 부분에 맞겠다라는 생각으로 손가락을 말아주시면 되는데, 이때 손톱이 닿게 이렇게 주먹 쥐듯이 이렇게 말아주게 되면 손톱이 미끌미끌하잖아요. 이거랑 요 미끌미끌한 플라스틱이랑 부딪히면 어때요? 미끄러워져요. 던지는 컨트롤이 좀 어려워질 수 있죠. 그러니까 지문이 있는 쪽 또는 손끝, 손, 손, 손톱이 존재하지 않는 그 손끝이나 또는 지문에 가깝게 있는 그 부분, 그 부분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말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엄지손가락은 어떻게 하느냐? 자, 엄지손가락은 빗살무늬에 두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때 반드시 여기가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요 손바닥 부분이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쥐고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이것까지 반드시 말아서 안쪽으로 완전히 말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은 어디? 빗살무늬 근처에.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어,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떤 다른 기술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생각해서 중간 부분이 이 빗살무늬 부분에 엄지손가락 지문이 딱 맺히게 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이 상태로 던지면 좀 불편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 불편함을 여러분들 해소하는 건 개인차가 있을 수 있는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손가락, 엄지, 검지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있죠? 이 두 번째 손가락을 얼마큼 빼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요걸 빼고 났을 때 이것도 그대로 말아주면, 밑에 다 나머지 손가락을 그대로 말아주면 불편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엄지 손가락이 나오는 그, 수-, 그 비율인 만큼 다른 손가락도 조금씩 조금씩 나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엄지 손가락을 이렇게 빼느냐? 이건 또 아니에요. 디스크 골프라는 정밀함을 요하는 곳에서는 이렇게 던지는 경우가 있지만, 실제로 얼티밋 프리스비에서는 어, 좀 강하게 던지거나 멀리 던지거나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안쪽으로 말아주는 경우가 많은데, 어, 여기 마지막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 그 다음에 마지막, 어, 손과 이렇게 붙는 요 부분, 이 세 마디가 있다고 했을 때 첫 번째 마디 내지는 두 번째 마디가 걸려 있어야 돼요. 이 모서리, 날 부분에 이렇게 걸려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그냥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연습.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잘 쥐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 이제 더워지고 있어요. 지금 이제 곧 여러분들 조금만 있으면 이제 대면 개학을 하게 될 텐데, 지금 벌써 오월, 내일이 팔 일이에요. 어버이날이에요. 지금 오월 칠일에 찍고 있습니다. 자, 부채질을 하세요. 더우니까. 아, 더워. 아, 더워. 이렇게 부채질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부채질을 하는 건 어떻게 해요? 내가 이걸 컨트롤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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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흘러가면 내가 원하는 그런 수준으로 할 수가 없죠. 제대로 못 쥐었다는 소리예요. 내가 말아쥐고 났을 때 부채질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물론 손끝 같은데 좀 아픔은 있을 수 있어요. 워낙에 이게 넓으니까. 자, 요게 포핸드 쥐는 가장, 아, 백핸, 백핸드, <laughs> 백핸드 쥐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던지는 법, 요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핸드 쥐는 법이었습니다. 아, 백핸드, <laughs> 백핸드 쥐는 법이었습니다. 자, 이제 백핸드 던지는 법, 백핸드 던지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 텐데, 자, 백핸드 어떻게 쥔다 그랬어요? 제가 엄지손가락은 빗살무늬, 나머지 손가락은 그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고 손톱이 닿지 않게 꽉 쥐어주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부채질 하라고 얘기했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백핸드를 던집니다. 근데 대부분 학생들이, 어, 잘못 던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어, 내가 준비는 여기서 하고 있는데 여기서 사진을 찍고 던지는 시점에서 사진을 찍었더니 어떻게 돼? 이렇게 돼. 그럼 여기서 시작했어요. 그럼 디스크를 하나 더 준비해 볼게요. 시작은 여기야. 이렇게 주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던졌더니 여기야. 그럼 벌써 높이 차가 얼마나 나요? 이만큼 높이 차가 나죠. 그럼 내가 어떻게 던진 거예요? 하늘로 던진 거예요. 자, 하늘로 던지면 궤적 자체가 어때요?
기울어진 방향이 어디예요? 나를 보고 있죠? 디스크는 어디로 간다 그랬어요? 기울어진 방향으로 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내가 나한테 다시 돌아오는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내가 날리고자 하는 위치까지 갈 수 있는 힘을 기울임으로 뺏어버린 거죠. 그만큼 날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똑바로만 던져? 이 똑바로 던지는 것도 꼭 이상적인 것만은 아니에요. 평행으로 던지는 게 약간의 앞에 기울임을 줄 수 있어요. 물론 앞을 완전히 앞, 앞쪽으로 기울이게 되면 바닥으로 쳐박겠죠. 그래서 잘 조절하셔야 되는데, 내가 던질 때 일단 기본적으로 평행으로 던진다는 느낌을 가지려면 시작 지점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 서서 던질 때는 그냥 내가 던지고자 하는 그 마지막, 마지막 순간, 그 순간의 연장선 뒤쪽으로 왔을 때 그 부분에서 던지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 여기서 그대로 던져주는 연습. 그리고 많이 던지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계속 던지고 와서 주워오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러니까 내가 잘 던지고 있는지 없는지를 던지지 말고 이렇게 확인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던지고 나서 확인해 보세요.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자, 그런데 선수들 이제 게임을 하게 되면, 게임을 하게 되면 얼티밋에서 가장 중요한 게임에선 던지고자 할 때 이렇게처럼 서서 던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내 앞에 수비가 붙게 됩니다. 앞에 수비가. 그렇기 때문에 내가 편안한 자세로 던질 수 있게 수비가 놔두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세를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낮출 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출발하는 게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출발하지만 던질 때는 어떻게 던지겠어요? 이 높이만큼 내 어깨를 낮춰야 되겠죠. 이렇게 아니죠. 내 다리로 자세를 낮추는 거예요. 시작은 여기 있겠지만, 여기 있겠지만 내가 던질 때는 화면에서 사라질 정도로 낮은 자세로 가는 겁니다. 자, 요걸 좀 멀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이 정면입니다. 이쪽 정면에서 내가 백핸드를 던질 때는 가고자 하는 그쪽 방향으로 발을 빼서 구부려서 던져주는 겁니다. 자, 던지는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던지는 모습. 자, 정면에서 정면 동작입니다. 보세요. 자, 정면. 정면.
자, 이번에는 포핸드 쥐는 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 초, 초기에, 어, 초반부에, 어, 포핸드를 던지는 몇 가지 영상을 보여드린 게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얼티밋 그 게임, 어, 게임 영상을 봤을 때도 백핸드와 포핸드 비율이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포핸드를 많이 사용하는 그런 팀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만큼 포핸드가 되게 중요한데, 포핸드 쥐는 법은 백핸드하고 너무나 많이 달라서 여러분들 헷갈릴 수도 있고, 어, 백핸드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되는데 포핸드는 적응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초반에. 어, 왜냐면 여러분들이 던지는 메커니즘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포핸드 잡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포핸드 잡는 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이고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이렇게 하니까 이 부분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포핸드는 이렇게 경례하는, 경례, 이 경례 이렇게 하죠. 경례. 근데 이 중에서 어, 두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만 이렇게 빼시고, 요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 손가락이에요. 이렇게 경례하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요 부분에 그대로 집어넣는 겁니다. 이렇게. 이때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요건, 요 모습은 한번 여러분들이 찍어 놓으시고, 어, 한번 제대로 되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이 모서리에 보면 여기 안쪽, 안쪽 모서리 부분, 그 부분에, 어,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또는 두 번째 손가락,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렇게 달 수 있게, 되도록이면 가운데 손가락이 많이 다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말아주시고 엄지손가락으로 얘가 떨어지지 않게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옆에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포핸드 평행으로 던지는 게 기본이니까, 자, 포핸드 이렇게 던지게 됩니다. 이렇게. 요거 지우면 처음에 아우 힘들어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걸 던지기 전에 내가 이걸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던지게 되거든요. 옆으로 포핸드를 이렇게 던질 때 이게 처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처져요. 왜 그러냐면 엄지손가락으로 제대로 잡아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물론 처지게 던질 필요성도 있어요. 이건 내가 필요에 의해서 처지는 거고, 두 번째는 던질 때 내가 평행으로 던지는 그런 감이 아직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렇게 던지게 됩니다. 왜냐면 야구공을 우리가 이렇게는 던져보는 사람들이 더 많지만 사이드암으로 이렇게 던지는 연습해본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언더는 더 어렵겠죠. 사이드암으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던져야 되는데 우리 손목이 또 그렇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거든요, 처음에는. 그래서 내가 던지고 났을 때 분명히 평행으로 시작을 했지만 마지막에 던질 때 손목에 힘을 주다 보니까 이렇게 꺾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디스크는 기울어진 방향으로 휘게 되겠죠. 그럼 내가 똑바로 던졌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어떻게 가요?
여기서 놓은 줄 알았는데 느낌은, 근데 실제로는 여기서 놓은 거야. 그러니까 디스크가 이렇게 휘어가게 되겠죠. 똑바로 던질 수가 없어요. 물론 이걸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일부러 기울여서 던지는. 기울여 던진다는 거, 이쪽으로 기울이던 이쪽으로 기울이던 이런 기울임을 주는 그런 거 이전에 기본적으로 평행으로 던질 수 있어야 이 기울임도 제가 조절할 수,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평행으로 던지는 느낌을 하셔야 돼요. 이 평행으로 던진다 하더라도 이 디스크가 가다가 약간씩 휠 수는 있는데 그거는 큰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일단은 평행으로 던진다라는 개념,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던지는 행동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이 부분도 이따가 천천히 옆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핸드 쥐는 법 다시 한번. 자, 요렇게 요렇게 쥐는 겁니다. 요렇게. 지금 제가 이 손가락을 왜 폈을까요? 이렇게만 하고 있으면 좀 힘이 들기 때문에 이걸 받쳐줄 수는 있어요. 그러면은 가운데 손가락하고 네 번째 손가락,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사이에 이 모서리 부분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쥐고 있다가 던질 때 빼도 되고 안 빼도 돼요. 사실 이렇게 하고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어, 손 악, 아귀 힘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절하시면 되고, 항상 평행을 유지해서 던진다는 느낌. 일단 쥐는 법부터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던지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포핸드 던지는 법. 포핸드, 포핸드는 옆으로 나가야 됩니다. 옆으로 나가야 됩니다. 옆으로. 자, 그 상태에서 옆으로 그대로, 그대로. 자, 포핸드. 자, 포핸드. 포핸드. 자, 포핸드 정면샷입니다. 포핸드 정면샷. 자, 포핸드, 포핸드 정면샷. 자, 여러분들이 지금 포핸드와 백핸드를 던지는 법을 조금씩 보고 있는데, 여기서 몇 가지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앞에 수비가 있을 겁니다. 평소에 연, 다, 서로 주고받기 연습을 할 때는 그냥 평범하게 서서 던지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앞에 수비가 있으면 내 범위를 넓혀야 됩니다. 수비는 나를 터치할 수는 없지만 내가 가고자 하는 길목 앞에서 이 디스크를 저지할 수는 있어요. 저지라는 개념은 갖고 있는 디스크를 터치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미 내 손을 떠난 디스크를 터치해서 떨어뜨리면 상대방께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 앞에 수비가 있다는 가정하에 항상 던지는 연습을 해야 돼요. 평소에 계속 이렇게 던지는 연습하고 있다 수비가 나타나면 수비 때문에 던지지 못해서 이상한 데로 던지거나 이상한 폼으로 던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앞에 수비가 있으면 그 수비를 어떻게 해서 어, 제껴서 할 수 있느냐? 내가 걸을 수가 없는데 내가 보통 배드민턴 같이 똑같이 쥐고 있는 손, 이 쥐고 있는 손과 같은 다리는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럼 나머지 발은 어떻게 해요? 그냥 그대로 고정을 시켜야 돼요. 피벗 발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피벗이라는 개념을 쓰죠. 즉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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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그렇다고 한다면 이걸 이용해서 내가 상대를 속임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속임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자, 앞에 수비가 있어요. 앞에 수비가 있으면 이 수비를, 나랑 붙어있는 이 수비를 범위를 넓혀서 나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내가 백핸드를 던질 때 그냥 던지는 것보다는 이만큼 나가서 던져야 됩니다. 나가서. 그럼 수비가 밀로, 밀려오겠죠. 그럼 나는 던지는 척을 하면 어떻게 해요? 수비는 일로 쑥 밀려나갈 거고, 그때 빨리 바꾸면 어떻게 돼요? 포핸드로 바꾸면 공간이 생기죠. 보세요. 여기서부터 지금 보이는 이 프레임 안에서도 여기서 던질 수도 있고 여기서도 던질 수 있어요. 굉장히 넓은 거리예요. 이만큼. 이 공간을 여러분들이 피벗을 이용해서 만들어내셔야 됩니다. 자, 내가 백핸드를 던지는 척 하지만 안 던지고 포핸드. 즉, 내가 불편한 자세 또는 다리를 구부리고 있는 그런 자세에서 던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연습할 때, 연습할 때 피벗발이 앞으로 나간다는, 어, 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던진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야지, 그냥 정면을 보고 연습하고 측면을 보고 이렇게 연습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항상 나, 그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둘이 주고받기 연습을 할 때도 내가 그냥 막 던지는 게 아니라 한 발 나가서 던지는 연습. 많이 안 나가더라도 이쪽은 이쪽 발에 나가서 오른쪽 발이 항상 움직여서, 자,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던지고, 자, 이런 연습을 해 주셔야만 여러분들이 어, 실제 게임 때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